지금부터 연제구청과 부산경상대학교가 공동 시행하는 제십육 기 연제여성아카데미 입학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국민의회가 있겠습니다. 모두 단상의 국기를 향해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어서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반주에 맞춰 일 절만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오늘 입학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정활동에도 바쁘신 가운데서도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이위준 연제구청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서성환 평생학습과장님 참석하였습니다. 다음은 부산경상대학교에서 이달덕 총장님 참석하였습니다.
김희정 산학협력 부단장님 참석하였습니다. 노혜경 사회교육원 원장님 참석하였습니다. 다음은 그 수업을 맡아주실 웰빙 건강관리 프로그램의 유선희 교수님 참석하였습니다. 실용 컴퓨터 프로그램 김연정 교수님 참석하였습니다. 어, 다시 한번 바쁘신 가운데서도 자리를 빛내주시, 빛내기 위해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은 연제구 이위준 구청장님으로부터 제십육 기 연제여성아카데미 신입생들에 대한 입학 허가 선언이 있겠습니다.
아마 입학 허가 선언은 이달덕 총장님이 하셔야 되는데 오늘 니도 한번 해봐라 이러고 오늘 세우는 것 같습니다. 입학 허가 선언 제십육 기 연제여성 아카데미 신입생 조현숙 외 오십구 명의 입학을 허가합니다. 이천십오 년 삼월 구일 연제구청장 이위준.
예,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다음은 부산경상대학교 이달덕 총장님께서 제십육 기 연제여성아카데미 신입생으로부터 선서를 받는 순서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선서는 전 학생을 대표해서 조현숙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오늘 입학하신 분들은 잠깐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조현숙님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선서. 나는 제십육 기 연제여성아카데미 신입생으로서 재학 중 학생의 본분을 지켜 면학에 힘쓰고 인격을 도모하며 학칙을 성실히 준수할 것을 선서합니다. 이천십오 년 삼월 구일 신입생 대표 조현숙.
바로 박수로. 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어, 다음은 제십육 기 연제여성아카데미 입학식의 기념사를 부산경상대학교 이달혁 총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연제여성아카데미 제십육 기 입학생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어, 새로운 희망의 기운이 가득한, 어, 새봄입니다. 이러한 좋은 계절에 자신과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새로운 선택을 하신 입학생 여러분, 입학생 여러분께, 어, 감사와 환영의 마음을 전합니다. 또한 오늘 연제여성아카데미 제십육 기 입학식을 빛내주시기 위해서 귀한 걸음을 해주신 우리 존경하는 이휘준 연제구청장님과, 어, 서성환, 어, 과장님을 비롯한 내외기빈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사랑하는 입학생 여러분, 연제여성 아카데미는 지역 여성들에게 자기 개발 기회를 제공하고 나아가 의식 개발과 능력 개발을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여성 리더를 양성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마침 어제 삼월 팔일은 올해로 백칠 주년을 맞이한 세계 여성의 날이었습니다. 복종과 체념된 생활을 거부하고 여성들의 인권 신장과 지위 향상을 꿈꾸며 여성 노동자들이 직접 투쟁으로 쟁취하여 더욱 의미 깊은, 의미 깊은 날이기도 합니다. 그러한 투쟁에 힘입어, 힘입어 차별의 시대는 이미 지난 지 오래이며 여성과 남성을 가로막던 견고한 벽은 오래전에 무너졌습니다. 바야흐로 여성의 자아실현을 막는 구시대적인 사고를 청산하고 여성인재 양성에 전력 투구해야 할 때입니다. 존경하는 입학생 여러분, 오늘 저는 여러분께 한 여성분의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올해로 육십 세가 되는 그분은 소위 가방끈이 길지 못했습니다. 대신, 어, 일찍 결혼한 후 삼십 년 넘게 시어머님을 모시고 아이들을 키우면서 어릴 때 배웠던 양재 기술을 살려 의상실에서 재봉사로 일했습니다. 그렇게 가정생활과 일을 병행하는 평범한 주부로 살던 중 문득 오랫동안 배우고 익힌 양재 기술은 누구보다 최고라고 자부하지만 누군가에게 눈으로 보여주고 함께 나눌 방법이 없다는 안타까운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분은 세상에 나와보기로 결심했다고 합니다. 먼저 가지고 있는 기술을 더욱 갈고 닦기 위해 오십 세가 넘은 나이로 대학의 패션 디자인과에 입학했습니다. 딸보다 어린 학생들과 함께 공부하면서 여러 자격증과 기능대회를 준비했습니다. 그 결과 기능경기대회에서 삼 회 연속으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고 역대 최고의 성적으로 금메달을 획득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삼 년에는 의상 분야에, 의상 분야에서 전국에 삼 명밖에 없는 대한민국 산업, 산업현장 교수로 선정되었고, 이를 바탕으로 각종 여성센터, 대학 등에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지식과 기술을 여러 사람들과 나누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교육뿐만 아니라 의상 수선 봉사활동 및 재능기부 활동도 꾸준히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분이 평범한 며느리, 엄마, 아내에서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인생에서 힘든 시련이 올 때마다 스스로에게 건네, 건네었던 긍정의 위로 때문이었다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지금도 나이와 상관없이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그분은 자신이 경험하고 배웠던 이론, 기술, 현장 실무 등을 다른 사람과 공유함으로써 더 많은 사람들이 나이, 성별, 환경과 상관없이 건강하고 힘찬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되고 싶다, 되고 싶다고 합니다. 친애하는 연제여성 아카데미 입학생 여러분, 방금 소개시켜드린 그분은 어떤 유명인도 위인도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 주변에, 주변에 있는 평범한 주부이자 저희 부산경상대학교 패션디자인과 졸업생인 박옥리라는 학생입니다. 제가 그분의 <clears throat> 이야기를 여러분께 소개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바로 여러분 모두가 긍정적이고 적극적으로 발걸음을 옮기신다면 인생의 새로운 변화는 어려운 것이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입학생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여러분 모두가 이곳 연제여성 아카데미에서의 배움과 교류를 통해 여러분 안에 숨겨진 새로운 소질과 흥미를 발견하며 삶의 질을 고양시키고 지역사회에도 활력을 불러일으켜 주시기를 바랍니다. 가정을 돌보시느라 바쁜 가운데도 이렇게 시간을 내어 자기 발전을 모색하는 현명한 선택을 하신 여러분들, 부디 배움의 기쁨을 누리시고 그 기쁨을 다른 이들과 나누는 보람을 맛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부산경상대학교 역시 더 많은 여성들이 자신의 능력을 개발하고 보람과 성취감을 느끼는 기회를 만날 수 있도록, 그리고 더 나아가 지역 여성인재 육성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기울일 것을 약속드립니다. 다시 한번 연제여성 아카데미에 입학하신 여러분들께 축하와 환영의 말씀을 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은 바쁘신 구정활동에도 불구하시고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하여 주신 연제구 이위중 구청장님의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성 아카데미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 가지 그 바쁜 가정 일들 또 이런 일들을 모두 뿌리치고 열여섯 번째 맞이하는 연제 여성 아카데미 입학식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먼저 축하를 드립니다. 저는 우리 여성 아카데미가 있을 때마다 우리 지역에 경상대학이 없었더라면 어디 가서 이런 여성 아카데미를 했겠느냐 이런 생각을 해요. 존경하는 이달덕 총장님 고맙죠? 네, 고맙습니다. 아, 고마우니 박수 한번 쳐주면 언제든지 우리 이와 같은 여성 아카데미를 할 수 있도록 제가 구청장 오고 난 이천칠 년도부터 아마 매년 이와 같이 시행하고 있는데 열여섯 번째입니다. 그때마다 거역하지 않고 정말 이와 같은 좋은 시설에서 유익한 교육을 해주시니까 아마 어느 교육보다도 이 여성 아카데미가 인기가 아주 높습니다. 그 이면에는 우리 그 노혜경 사회교육 단장님 같은 훌륭한 분이 계시고, 그 다음에 산학협력 김희정 그 부단장님이라든지 오늘 제 옆에 앉았더라고 보니까 김민정 교수님 같은 여러 교수님들이 아마 훌륭하게 잘 가르치실 것으로 확신합니다. 또 오늘 한번 왔다가 오고 싶으면 오고 가고 싶으면 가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기왕 교육받아 오셨으니까 열심히 해주시기를 어, 부탁을 드립니다. 특히 연제여성 아카데미는 여성의 자기개발 기회 확대 및 여성의 리더 양성을 위해서 매년 시행하고 있는 우리 구의 대표적인 평생학습 프로그램으로서 우리 여성들의 배움에 대한 욕구를 충족시켜주고 기본 교양과 건강한 삶의 유지를 위해 다양하고 유익한 프로그램으로, 어, 운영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새로운 배움의 자세로 또 다른 삶의 출발점에 서 계신 우리 연제 여성 여러분, 이번 교육을 통해서 급변하는 현실 속에서 새로운 지식과 정보의 습득으로 여러분들의 고귀한 재능을 사회에 다시 환원할 수 있는 뜻깊은 계기가 되기를 희망을 합니다. 아, 그 덕분으로 여성 친화도시가 우리 연제구가 이천십이 년도에 여성 친화도시로 되었어요. 불과 이제 이 년 조금 넘었죠. 그런데 이 년 뒤인 작년도에 에, 여성 친화도시로 이천십이 년에 되고 이 년 만에 에, 금년도에 에, 작년 연말이 되겠습니다만 여성 친화도시 전국, 어, 이 도시 조성 분야에 있어 가지고 우리 구가 국무총리를 수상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그것은 <laughs> 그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냐면 이제 우리 구도 여성이 이제 동등하게 남성과 같이 생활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 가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와 같은 국무총리 기관 표창을 주지 않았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여성들의 학습에 대한 참여 유도와 지식 기반 시대에 부응하는 여성 리더 양성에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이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그동안, 어, 짧은 기간입니다만, 어, 여성 아카데미 입학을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고 기왕 배우러 오셨으니까 끝까지 유족의 미를 거두시고 수료식 때 이 자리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환절기에 건강에 유의하시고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상으로 연제구와 부산경상대학교 산하협력단이 주관하고 사회교육원이 공동 시행한 제십육 기 연제여성아카데미 입학식을 모두 마치, 마치겠습니다.